안녕하세요. J UTOPIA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선진국에 분산 투자하는 ETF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투자스터디 ETF 편에서는 국내와 해외 상장된 ETF 중에서 포트폴리오에 참고할 만한 ETF를 다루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MSCI World Index를 추종하는 대표적인 국내 상장 ETF인 KODEX MSCI WORLD ETF를 다뤄보겠습니다. MSCI World Index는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MSCI World Index 지수라고 하는데요. 선진국 시장의 대표 벤치마크 지수 중 하나고 전세계 23개 선진국의 대형주, 중형주에 투자를 하고 있는 지수예요. 한국은 포함되지 않았고 MSCI에서는 아직까지 한국을 선진국으로 포함하지 않고 있거든요. MSCI World Index라는 지수에서도 23개 선진국 중에서 한국은 없어요. 각국 유동주식수의 시가총액의 약 85%를 포함하는 지수입니다. MSCI World Index를 추종하는 국내 상장 ETF고 전세계 23개 선진국의 대형, 중소형 종목 중에서 약 1600종목을, 실제로는 1200종목 정도 되더라고요. 시가총액 순으로 지수에 반영해 각각의 비중만큼 투자한 ETF예요. 전세계 선진국 시장에 효율적으로 분산 투자가 가능한데요. 주식을 직접 보유하는 형태로 투자하며, 그러니까 현물 ETF라는 거죠. 환 노출돼 있어요. 23개 선진국은 통화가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달러도 있고 엔도 있고 유로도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선진국 통화들을 직접 가지고 각각의 나라의 주식을 모아서 1600종목을 투자를 한다는 거죠. 여기까지 보면 다른 ETF와 다른 점이 굉장히 넓은 범위의 선진국의 거의 시가총액의 85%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종목을 폭넓게 투자를 하는 것도 있고, 각각의 나라에서 그 나라의 통화로 직접 주식을 매입한 ETF 바스켓이 여러 가지 통화와 여러 나라의 주식이 섞여 있는 그런 정말로 글로벌한 기초자산의 ETF인 것 같고요. 똑같은 MSCI World Index를 추종하는 미국 상장 ETF가 있는데 URTH라는 ETF가 있어요. 완전히 같은 지수를 추종하니까 퍼포먼스나 기본적인 거는 다 같고, 이거는 미국에 상장되어 있으니까 달러 기반의 ETF일 거고, URTH ETF와 간단하게 비교해보면 상장 국가는 URTH는 미국에 상장되어 있고 달러 화폐를 기반으로 하고요. KODEX MSCI 선진국 월드는 한국에 상장되어 있고 원화를 기반으로 하는데 환노출 ETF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국의 통화를 다 보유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통화를 같이 가질 수도 있겠죠. TER 보수는 Total Expense Ratio, 그러니까 시가총액 대비 들어가는 총 보수를 얘기하는데요. URTH는 0.24%라고 ETF.com에 나와 있고, KODEX MSCI World는 0.48%라고 FN가이드의 기업 정보에 나와 있고요. 분배금은 배당을 주는데 URTH는 미국 상장 ETF답게 1년에 두 번 정도로 나눠서 반기 배당을 주고 있고, KODEX MSCI WORLD는 분배금이 아예 없어요. 분배금을 단순하게 안 주는 게 아니고 재투자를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ETF 자산 가격에 포함이 되니까 따로 더 손해보고 그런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추천 운영 계좌는 URTH는 미국 상장 ETF니까 해외 거래가 가능한 일반 계좌에서 하시면 되고, KODEX MSCI 선진국 월드 ETF는 국내 상장 해외 ETF이기 때문에 비과세가 되는 계좌, 개인연금이나 IRP 계좌에서 하면 과세 이연 효과와 양도소득세를 부과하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하게 투자할 수 있고요. 미국 상장 ETF로 굳이 달러로 URTH를 사는 게 큰 메리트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뭐 보수가 적다는 메리트는 있는데 0.24%의 보수도 미국 상장 ETF 중에서 많은 편이라 어떻게 보면 큰 차이가 없다고 봐도 되고, 일반 계좌에서는 해외 상장 ETF는 양도소득세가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양도소득세가 발생하지 않는 선에서만 비과세 계좌에서 KODEX MSCI WORLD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코덱스 홈페이지에서 직접 KODEX 선진국 MSCI WORLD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게요. 코덱스.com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해외 주식에서 검색을 하면 KODEX 선진국 MSCI WORLD라는 ETF가 나오고, 첫 소개가 선진국 시장의 분산 투자라고 돼 있죠. 23개 선진국의 중대형주에 약 1006개 종목에 투자합니다 라고 나와 있고요. 이 KODEX 선진국 MSCI WORLD가 우리나라에서는 시가총액이 높은 ETF예요. 해외 주식 ETF 중에서 거의 1, 2위를 다투고 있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ETF고요. 왜 많이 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니 이 ETF의 컨셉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 선진국 시장에 분산 투자하는데 여기에 한국이 포함되지 않았죠. 근데 우리는 한국인이 우리 포트폴리오 안에는 한국 종목이나 주식이 많을 텐데 그거를 제외한 주식이기 때문에 분산 투자 차원에서 나쁘지 않고, 우리나라 투자가들이 많이 투자하는 게 미국과 중국이잖아요. 호주, 유럽이나 캐나다, 일본 이런 데는 많이 투자 안 하잖아요. 이 KODEX 선진국 MSCI WORLD 자체에 미국이 65%긴 한데 나머지 35%의 선진국에 대해서 분산 투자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중국이 또 없어요. 선진국이 아니라 중국에 중복 투자되는 게 없고 한국에 중복 투자되는 게 없고, 그러니까 KODEX 선진국 MSCI WORLD ETF만 해도 나름 포트폴리오 내에서 분산 투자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선택했던 ETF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운영 실적도 나쁘지 않았고 코덱스에서 운영도 매끄럽게 잘 했던 것 같아서 인기가 많은 것 같고요. 기초 지수 정보는 MSCI WORLD Index KRW라는 걸 쓰는 거죠. 순자산 총액이 3144억이라는 게 굉장히 많은 거예요. 우리 총보수는 0.3%로 나와 있죠. 근데 이거는 비용이 포함되지 않은 건데요. 기타 비용과 주식 매매 비용이 따로 있어서 그걸 다 합치면은 아까 TER 보수는 0.48%가 나온다 했죠. 우리나라 ETF를 참고할 때는 코덱스에서 나오는 이 총 보수가 전부가 아니고 플러스 알파가 있다는 거. 그래서 FN 가이드나 아니면 MTS나 HTS에서 직접 검색해서 보면 TER 보수가 나오니까 그걸 참고해야 될 것 같고요. 분배금 지급은 하지 않았어요. 재투자하는 방식이라 그런 것 같고, 수익률은 쭉 우상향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많이 떨어졌고요. 설정 이후는 그래도 플러스예요. 전체적인 성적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기초지수인 MSCI 선진국 지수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면 MSCI Developed Market Index라는 MSCI 선진국 지수가 나와요. 23개국의 선진국에 투자한다고 그랬죠. 아메리카 대륙에서는 카나다와 USA, 미국이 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유럽 선진국들이 포함되어 있고, 아시아 쪽의 선진국에서는 호주, 홍콩, 일본, 뉴질랜드, 싱가포르가 투자되어 있어요. 넓은 범위의 선진국을 투자하고 이 전체 선진국의 시가총액으로는 85%를 커버하니까 광범위한 분산 투자를 할 수 있죠. World Index의 나라별 분포를 보면 USA, 미국이 63%나 되고 일본이 8%, 그 다음에 영국이 5.4%, 프랑스가 3.8%, 캐나다가 3.5%, 스위스가 3.15%, 독일이 2.8%. 독일이 생각보다 작은 게 좀 인상적이네요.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네덜란드 이런 식으로 분산 투자를 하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통 미국과 중국, 한국에 많이 투자하잖아요. 물론 미국이 63%나 들어있긴 하지만 나머지 37%는 기타 선진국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효율적으로 분산 투자할 수 있는 ETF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URTH, iShares MSCI World ETF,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URTH ETF를 보면서 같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점수가 A가 나오고 95점이네요. ETF 점수 중에서 높게 나온 거고 똑같아요. 시가총액 기준으로 선진국의 85%를 커버한다. 블랙락 iShares 브랜드고, KODEX 선진국 MSCI World는 16년에 시작했는데 이건 12년에 시작했으니까 역사가 더 깊고요. Expense ratio 아까 TER 보수는 2분의 1밖에 안 되죠. 0.24%. 미국 ETF 중에서는 좀 많은 편이고, Asset Under Management가 이 ETF의 운영 자산을 얘기하는데 좀 작은 편이에요. 0.7 billion, 771 million이니까 미국 ETF 중에서는 뭐 중간 정도인 것 같고, 유명하고 시가총액 많은 ETF는 아니고요. 미국은 조금만 유명하지 않으면 금방 ETF가 사라지거든요. MSCI World ETF도 다른 회사에 나온 게 있었는데 없어졌더라고요. 이것도 언제까지 계속 남아있을지 자신할 수는 없는 정도의 운영 규모예요. 국내 ETF 중에서는 1등이라는 게 좀 비교가 되죠. 이런 차이가 왜 일어나냐 생각해보면 미국에는 각 나라별로, 각 섹터별로, 각 지역별로 투자할 수 있는 ETF가 너무나 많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뭉뚱그려서 하는 ETF가 인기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워낙에 준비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이 MSCI World ETF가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워낙에 없으니까 하나로 다 할 수 있는 게 필요한 거고, 미국 시장은 워낙에 많으니까 하나로 굳이 할 필요가 없고 자기가 많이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미국 시장에서는 작은 축에 속하는 ETF고 선진국을 다 커버하다 보니까 이 Weighted Average Market Cap은 이 포트폴리오가 추종하는 기초자산을 얘기하는데 엄청 크죠. 207 billion이나 돼요. ETF 운영 규모랑 굉장히 많이 차이 나죠. 300배 정도가 차이 나네요. 그 정도로 전체 기초자산은 굉장히 크고요. 전체 기초자산의 PER은 20, PBR은 2.4. 우리나라보다가 이런 거 보면 선진국의 PER이나 PBR은 굉장히 높죠. 배당률이 2.7%나 되는 게 되게 인상적이에요. 굉장히 배당 많이 주는 거거든요. 배당만 보면 이 ETF를 하고 싶은데 굳이 미국 상장 ETF를 한국에서는 우리가 달러로 투자할 때 URTH라는 ETF가 엄청 매력적인 ETF는 아니기 때문에 하지 않는 거고요. KODEX 선진국 MSCI World랑 이 URTH랑 하나만 골라라. 세금은 하나도 차이 없다. 이렇게 만약에 나오면 당연히 URTH를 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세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비과세 계좌에서는 URTH는 못하지만 KODEX 선진국 MSCI WORLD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선택의 차이가 나는 거죠. 여기서 5년 지수를 비교해봤고 EWI는 미국에서 한국을 투자하는 ETF고요. 노란색 부는 S&P 500을 추종하는 미국 대표 지수고요. URTH는 MSCI 선진국 지수를 추종하는 ETF잖아요. 보시면은 원래 2016년까지는 비슷하게 갔는데 2016년, 17년부터 미국이 혼자 많이 성장했잖아요. 그래서 그것 따라서 좀 부랑 많이 차이가 났어요. 2019년까지 미국이 좀 더 높았기 때문에 URTH에서는 미국이 65%만 있기 때문에 나머지 선진국들도 많이 오르지가 않아서 퍼포먼스가 떨어졌는데 그래도 미국이 65%나 포함하는 관계로 미국이랑 비슷하게 올라가고 떨어지고 하죠. 한국은 주가 지수가 안 좋았잖아요. 2017년, 18년 초에 좀 반짝하다가 쭉 떨어져서 한국은 더 많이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URTH를 하면 한국이 없는 기타 선진국에 다 분산 투자할 수 있으니까 운영하기 좋은 것 같고요. URTH를 통해서 세부적인 거 알아보면 나라는 미국이 제일 많아서 65%는 미국이고 나머지가 기타 선진국이다. 일본도 꽤 많은 편이다. 그 다음에 섹터는 테크놀로지, 기술. 아무래도 미국이 기술주가 많죠. 기술주 많고 금융주 많고 헬스케어 좋은 것만 있네요. 1등이 마이크로소프트 3.2%, 애플이 2등 3.2%, 아마존이 2.3% 3등, 페이스북이 1.1% 4등, 알파벳 C랑 A, 구글이 합쳐서 2%. 요새 코로나 백신 내년에 만들 거라고 해서 주목받고 있는 제약회사죠. 존슨앤존슨도 뭐 1%나 있고, 네슬레, 금융회사, JP모건 같은 이름만 들어도 유명한 회사들이 다 포진돼 있어요.
Top 10개의 합이 15%니까 분산 투자가 잘 되어 있는 편이고, 뭐 전체를 보면은 이렇게 정말 엄청 많은 주식을 <laughs> 분산 투자하죠. 이게 합쳐서 1200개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규모가 커야지 효율성이 나올 것 같은데 ETF 운영 자금이 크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0.03%는 뭐 몇 주 많이 가지지도 않을 것 같은데, 예, 뭐 0%짜리도 있어요. 아직 여기까지는 못 왔나 봐요. 베타는 1, 그러니까 시장 평균이랑 거의 비슷하고, market cap size라고 종목들의 비율을 보면 90%가 대형주네요. 중형주는 10%밖에 안 되네요. 다 선진국 위주로 되어 있고요. 다시 돌아와서 KODEX MSCI 선진국 월드 ETF의 장점을 알아볼게요. 선물이 아닌 현물 기반의 대표 환노출 국내 상장 해외 주식형 ETF예요. 국내에 상장된 해외 주식형 ETF 중에 맏형격인데 운용자산도 제일 높고요. 국내 상장 ETF 중에서 현물 기반의 해외 ETF가 거의 없고 현물 기반 중에서도 환노출은 몇 개 없는데 이 KODEX MSCI 선진국 월드랑 타이거 미국 다우 30, 타이거 나스닥 100 뭐 요 정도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연금 계좌나 IRP 계좌 같은 비과세 계좌에서 선택하기 아주 좋은 대표 ETF라 보면 되고, 아까 URTH에서 비교해드렸지만 미국에선 그렇게 인기 있는 ETF는 아니에요. 근데 한국은 ETF 자체 종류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이 ETF가 그나마 좀 투자하기 좋다는 거고, 한국과 중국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게 우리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포트폴리오의 분산 투자가 용이하니까요. 너무 겹치면 안 좋은데 이거 하나만 해도 간편하게 구성을 할 수 있는 거죠. 미국 65%와 기타 선진국 이런 느낌으로 효율적으로 분산 투자가 가능하고 개인연금이나 IRP에서 쉽고 무난하게 운영할 수 있는 ETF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로 여러 가지가 되니까 종목을 늘리지 않고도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KODEX 선진국 MSCI WORLD ETF에 대해서 리뷰를 마쳐봤고요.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ETF고 운영 효율도 좋고 성과도 좋아서 좋아하고 있는 ETF고, 이 ETF는 그래도 많이 검증이 되고 운영 규모도 높고 대중적으로 쓰기 좋은 지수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개인연금 계좌나 IRP 계좌를 투자하시는 분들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ETF로 생각해서 이번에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이번 리뷰를 해보다 보니까 국내 상장 ETF의 보수에 대해서 총 보수가 네이버나 코덱스 홈페이지나 타이거 홈페이지에서 보는 보수가 전부가 아니고 TER 보수를 따로 찾아서 봐야 되더라고요. 그냥 TER 보수를 써놓으면 되는데 비용 부분을 제외하고 넣다 보니까 실제 나가는 비용에 비해서 적은 수치만 표시하고 있어서 거기에 따른 공부도 해봤는데 그 영상도 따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